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은 예배 후에 본당 맞은편에 있는 새가족 환영실로 와주시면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생명 축제가 삼월 사일 토요일 저녁과 오일 주일에 함께할까 이유라는 주제로 글로벌 찬양의 교회 안원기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열립니다. 또한 새생명 축제 당일에 어린이 새생명 축제도 함께 진행됩니다. 작정된 브이아이피께 전달할 선물을 나눠드리고 있으며 선물 픽업은 십구일 주일까지 비전플라자 부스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보아스 헌금을 드리는 날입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성도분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공급을 받도록 기도와 헌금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신도 양육과정이 이월 십오일 오는 수요일부터 개강합니다. 수요일 오전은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말씀 속에서 모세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을, 목요일 오전은 여성들을 위한 시편 묵상을 통해 바쁘고 지친 삶 속에서 영혼의 안식과 참된 예배자로 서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수요일과 목요일 오전에는 현장 강의로, 수요일 저녁에는 온라인 강의로 진행됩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가 이월 십팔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매주일 오전에 현장과 줌으로 진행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의 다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육 개월간 현장과 줌으로 진행되는 공동체 성경 읽기에 많은 성도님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등록은 온라인 등록과 주일에는 비전 플라자에서 현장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섬김이 예배입니다 라는 이름으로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방법은 섬김 신청서를 제출하시거나 교회 홈페이지 또는 교회 앱에서 봉사자 모집 배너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섬김의 자리에 성도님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리뉴 여성회복 성경 공부가 오늘부터 십이 주간 대면 모임과 줌으로 진행되며 교재는 제 대신 화간입니다. 제삼십육 기 남가주 사랑의 순례가 삼월 십일 금요일부터 십일일 토요일까지 일박 이일간 열립니다. 등록은 비전플라자 혹은 케이디씨 히솝 홀 앞 부스에서 하시면 됩니다. 부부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삶의 진정한 가치와 목적을 발견하고 천국의 기쁨을 맛보는 남가주 사랑의 순례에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다락방 신청 안내입니다. 신청 방법은 교회 홈페이지 또는 교회 앱에서 다락방 신청 배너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 주일은 튀르키예, 시리아 지진 구호를 위한 특별 재난 헌금을 드립니다.
지진이 난 현장에서는 이렇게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는데요.
계속되는 여진과 강추위 등으로 현지는 아비규환이 따로 없지만.
시리아에서 지진 피해에 노출된 아이들은 무려 백사십만 명.
이 지역을 덮친 강추위 등 악조건이 생존자들의 골든타임을 단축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구조의 손길을 하염없이 기다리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우리 거-, 교회 건물이 무너졌습니다. 뒤에 보시는 건물이 우리 예배당인데, 네, 지금 다 무너지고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저희는 여기 터키 예배와 시리아 난민들을 위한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 그런 예배당이었는데, 여기서 지진이 나서 우리 성도들도 그리고 저희들도 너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실 때 정말 이 터키가 이 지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것을 원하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길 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한번 이 기회를 통해서 정말 무너진 예배당 앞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빨리 매몰된 사람들이 구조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네, 정말 어려움에 처한 성도들 그리고 터키인들 위해서, 시리아 난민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지종명 지미슐 집사님의 장인 고 정준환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이상휴 집사님의 아내 고 염승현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한영철 집사님, 한양순 권사님의 장모 고 서옥희 권사님께서 한국에서 소천하셨습니다. 각종 모임 및 선교 소식은 주보 광고를 참고하시거나 사랑닷컴에 오셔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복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